안녕하세요, 고게임입니다. 자, 오늘 볼 영화 예고편은 리틀 포레스트 사계절 또 나왔어요. 리틀 포레스트 몇 번째야? <laughs> 그렇, 그렇죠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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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, 왜, 왜 그러는 거야? 뭐, 또 나오면 어때서? 그렇습니다. 리틀 포레스트 사계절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이일 날 개봉을 하는 일본 영화 한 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리틀 포레스트? 리틀 포레스트라고 하면 일 편 여름과 가을 이천십사 년도에 개봉을 했죠. 리틀 포레스트 여-, 겨울과 봄 이천십오 년도에 또 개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팔 년 올해 이월에 또 김태리 씨 주연을, 김태리 씨가 나온 리틀 포레스트 한국판 또 개봉을 했습니다. 했는데 일본판이 또 나와? 또 나와. 사계절 뭐 새로 만들었나? 아 싶지만 아닙니다. <laughs> 예, 일본판 리틀 포레스트 일 편, 이 편을 합쳐갖고 다시 재상영을 하는 것입니다. 편, 편집의 힘. 이게 뭐랄까 음식, 음, 맛있는 음식이 나오는 영화다 보니까 또 힐링, 힐링이 되는 어떤 자연상, 자연의 모습, 뭐 이제 그린피스, 뭐, 뭐, 그, 뭔 상관이야. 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 네, 자연의 모습, 그, 그런 게 나오다 보니까 다시 한번 보자, 뭐 그런 취지에서 영화를 했습니다. 이거 영화 제작, 영화 이거 <laughs> 배급하시는 분께서, <laughs> 배급하시는 분이 약간 이런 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다시 뭐 사람, 뭐 안 본 사람, 안 본 분들도 다시 보라는 그런 의미에서, 아, 다, 다시 보래. <laughs> 안 본 분들은 보, 다, 그러니까 한번 봐보시고, 뭐, 한번 보신 분들은 또 다시 보시고, 뭐, 그렇습니다. 뭐, 감독은 뭐, 같죠? <laughs> 아니, 합친 건데, 그 일 편, 이 편 하신, 예, 모리 준이치 씨, 이분이십니다. 이분이시, 이렇게, 리틀 포레스트, 뭐, 전문 감독입니다. 뭐, 전문 감독. <laughs> 그렇습니다. 리틀 포레스트로 상당히 주목을 받고 각광을 받으신 분으로서, 아, 이게, 일본 지역 특산물을 좀 감칠맛 나는 뭐 영상미로 또 보여주신 분이시죠. 크, 대단하십니다. 뭐 생각지도 못했던 뭐 사계절 뭐 이렇게 다 나와버리긴 했지만 <laughs> 편집, 편집이죠. 다시 한번 예, 얘기를 하자면 편집 기술, 편집, 편집의 중요성을 한번 볼 수가 있는 영화라고 또 볼 수가 있어요. 과연 어떻게 이거 한번 했던 영화를 또 어떻게 다시 새롭게 만드는가. 아, 그런, 그런 면에서 예전에 일본, 일본 만화 쪽에는 그런 것들이 좀 덜어 있죠. 한편 이렇게 휴재가 되는 때는 휴재라고 하지 않고 예전 만화는 또 다시 편집, 줄, 지금까지 내용을 편집을 해갖고 새로운 것처럼 만들었던 그런 티비 시리즈가 몇 편 있었어요. 만화 중에. 예, 그리고 또 <laughs> 그렇습니다. 또 이렇게 주연 배우는 또 바뀌지 않았습니다. 하시모토 아이씨 또 나와? 또 당연하지. <laughs> 일 편, 이 편에서 나왔는데. <laughs> 그렇습니다. 이분이 또 하시모토 아이씨, 이, 이분이시죠. 리틀포레스트 일 편, 이 편에 이어서 또 한 번, 또 한 번, 뭐 일 편, 이 편에서 또 맛깔스러운 연기의 주인공이십니다. 뭐 세련된 외모에서 뭐 약간 도시 탈출적인 이미지가 뭐 좀 잘 어울린다는 게 어떤 이 영화에 캐스팅된, 아, 뭐 아닐까. 최고의 캐스팅 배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. 어, 어떻게 제가 또 시골에 가면 시골 이렇게 농사 짓고 하면 완전 그냥 농촌 사람이죠. <laughs> 전원일기. <laughs> 그렇습니다. 뭐 이천십 년 넘어갔고 하시모토 아이씨는 좀 다양한 영화에 많이 출연을 하면서 몇 편, 몇 편, 몇 편을 출연하는 약간 촉망받고 있는 일본 배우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름답습니다. 그렇습니다. 또 원작 만화 이천, 원작 만화는 리틀 포레스트의 원작 만화는 이천오 년에서, 아, 이천이 년에서 이천오 년도까지 이렇게 연재를 한 뭐 이가라시 다이스케 씨 원작의 리틀포레스트 요 만화입니다. 요 만화 보시면 약간 순정, 순정풍 만화? 그렇습니다. 순정풍 만화. 도, 주인공이 뭐 도시 생활을 하다가 지쳐갖고, 뭐 지쳐서 지지치고 이제 <laughs> 작은 고향 마을로 <laughs> 귀향을 해갖고 뭐 자급자족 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약간 힐링 만화. 회복하겠어. 초자력 충전, 충전. 그렇습니다. <laughs> 네, 자, 좋은 작품, 예, 좋은 감독, 좋은 배우. 그 오전 타임에 영화를 보고 점, 맛있는 점심을 먹으면서 행복 코스로 가는 건 어떻겠습니까? 리틀포레스트 사계절. 아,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이일에 개봉입니다. 자, 다음에도 또 즐겁고 유익하고 참신한 영화로 찾아뵐 걸 약속드리겠습니다. 고게임이었습니다.